이십이일 우리 회사는 이십사 년 연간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제약 바이오 업계 최초로 연매출 사 점 오조를 돌파하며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는데요. 연결 기준 매출 사조 오천사백칠십삼억 원, 영업이익 일조 삼천이백일억 원을 기록하며 전년 대비 각각 이십삼 퍼센트와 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더불어 우리 회사 별도 기준으로도 연매출 삼조 오천억 원에 육박하는 성과를 올렸는데요. 사공장 매출 상승과 일삼공장 풀가동을 바탕으로 매출은 삼조 사천구백칠십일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구 퍼센트, 영업이익은 일조 삼천이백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또한 안정적인 사업 확대로 전년 대비 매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증가 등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